방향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방향이 왜 고정되어 있지? 이렇게 해야겠네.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아, 씨. 힘이 너무 많이 내려왔다. 아, 이 인터넷 잘 터지네. 옛날 같아서 상상도 못할 일인데. 와, 농장 한가운데에서 이렇게 라이브도 되고. 와. 여러분, 이거 핸드폰 가로로 하는 방법이 뭘까요? 안녕하세요. 좋은 밤이신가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한국이 지금 한 밤 10시 됐죠? 아, 어제 잠깐 얘기 라이브 때 말씀드렸던, 네, 아카테낭고에 있는 몬테데오로 농장입니다. 화면 전환. 화면 전환? 아니, 이렇게 가로로 하면 가로로 안 보일 거냐. 아, 내리막길을 생각 없이 내려가다가 올라갈 생각은 안 하고 바보같이. 여러분, 진짜 가파르죠? 아니, 이거를 등산 채널인가요? <laughs> 이거를 걸어 올라오면서 피킹을 했다는 거잖아. 와.
여기는 지금 수확이 사실 끝났기 때문에 체리가 없어요. 아, 여기 하나 있다. 아, 어떻게. 별로 안 다네. 많이 달 줄 알았는데. Hand picking. 그렇지. Hand picking. 네. 아, 참, 체리는 여기 수확 다 끝났으니까 제가 그냥 하나 뜯은 거지. 사실 함부로 뜯으면 안 돼요, 원래. 그냥 친하니까 한 거지. 아휴, 내 얼굴 봐서 뭐해, 그지? 농장을 봐야지. 아, 저까지만 가면 오르막 끝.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아, 그나마 여기는 데이터가 잘 터져갖고, 아, 물론 이거 로밍은 아니고요. 네, 과테말라 유심칩 사갖고 끼운 거고, 내일은 웨웨테낭고 갈 건데 아마 거긴 안 될 거예요. <laughs> 다 왔다. 후.
요거는 어린 녀석. 뿌리는 그래도 꽤 된 거겠죠? 네, 뿌리는 깊숙이 박힌 거 쓰고 그 위에다가 접붙인 거, 이런 식으로. 네, 위에 있는 shade tree들. 아침에 추워갖고 좀 끼워 입고 나왔는데 더워 죽겠네. 혼자 가셨나요? 가이드도 없이? 네, 항상 혼자 가요. <laughs> 근데 가이드랄 게 없는 게 오면 친구들이 많으니까 계속 친구들이랑 만나고 헤어지고 다음번에 만나고 헤어지고 그런 식이죠. 아, 여기는 농장에서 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러니까 운동 삼아 한 바퀴 도는 거야. <laughs> 다른 분들 거 생두는 그냥 기본적으로는 안 하고요. 그냥 미리미리 뭐 나 그때 그거 좀 사고 싶은데 같이 살 수 있어 이러면은 네, 사오죠. 네. 뭐 가지고 와서 뭐 마진을 붙여서 팔거나 이런 건 안 합니다. 안 한 지 오래됐어요. 옛날에 했었는데 아, 이게 문제가 많아요. 이게 지방에서 몇 번 좀, 아, 원두 감사합니다. 네. 그지? 밤 10시인데, 그죠? 여기 시간 어떻게 되냐면은 여러분들 시간에서 3시간을 빼세요. 지금 10시잖아. 3시간 빼면은 7시죠. 그거를 낮과 밤을 바꿔. 여기는 아침 7시입니다. 네. 그렇게 계산하면 돼요. 서머타임일 때는 4시간 빼야 되고. 아이, 고생은요. 오히려 힐링하다 가는 거죠, 사실은. <laughs> 아, 근데 원래 여행하면은 한 4일차, 5일차 되면은 아프거든요. 한번 무조건. 한번 무조건 아픈데, 요번에는 바로 아파요, 사실은. 서머타임, 그쵸, 오랜만에 듣죠. 다 왔다. 저 끝에 전신주 있는 데까지 가면 돼.
해발이 높은 편인가요? 유독 아니, 평소에 운동을 안 해서 그래. 운동을 안 해서. <laughs> 운동을 안 해서 그렇고, 오히려 농장 오는 길이 한 해발고도 한 2500? 실제로 커피 농장 근처에 오면은 밑으로 내려가요. <laughs> 오히려 커피 찾아서 약간 내려가는 느낌? 과테말라는 좀 그런 데가 많죠. 저기 뭐 엘살바도르나 코스타리카는 잘 모르겠네. 그런 데 가면은 올라가는데 여기는 좀 반대. 웨웨테낭고는 제가 경비행기 처음으로 예약해봤는데 내일 아침에 탈 거거든요, 새벽에. 원래 자동차 타고 가면은 한 옛날에 고도계로 봤을 때 제일 높았던 게 3300인가? 되게 어린애들. 되게 성격상 되게 꼼꼼해갖고 분류도 되게 잘해놓고 이 농장은. 아까 나 쓸 거 가서 사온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아, 그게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어요, 사실. 제가 막 엄청난 양을 사는 게 아니니까 막 어떻게 막 회사 불러갖고 cupping 쫙 깔아놓고 이거 몇 배, 이거 몇 배, 막 나도 그거 한번 좀 해보고 싶긴 한데 나는 그래 본 적이 없어서 다 그냥 친구들 아름아름, 아, 오랜만이야, 오랜만에 만났네, 올해 커피 어때? 나 좀만 살 수 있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삽니다. 아우, 치킨버스, 치킨버스. 마리오! Good morning! <laughs> Why? <laughs> 아니, 아침에 일어나면은 저쪽에 화산 보일 거라고 어제 그렇게 장담하더니 지금 안 나와갖고 너무 부끄럽대. 그래, 부끄러운 건 줄 알아야 돼. 그렇게 호언장담을 하더니 볼칸 보인다고 안 보이네. 저는 이제 들어왔으니까 씻고 아침밥 먹고 또 오늘 일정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네, 좋은 밤 되세요. 네. 맞죠? 좋은 밤? 네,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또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라이브 켜서 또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만한 거 있으면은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